안녕하십니까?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오행의 활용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오행과 계절, 방위, 색상, 하루 중 시간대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아서 조금 심도 있게 다루진 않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목이 나왔습니다. 목. 목은 계절로서 봄을 나타내고 방위는 동쪽이며 색상은 청색이고 하루 중 시간대는 이른 아침 시간대다. 이른 아침 시간대가 된다. 계절 중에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이 음, 봄이 되겠고, 그 다음, 그 다음 방위로는 동쪽을 나타낸댔어요. 동쪽. 동쪽은 해가 뜨는 방향이죠. 해가 뜨는 방향. 해가 떠올라오는 것도 시작이 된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동쪽이며 색상은 청색이다 했어요. 청색. 봄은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이기 때문에 대지에 파릇파릇 새싹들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청색이 되겠고, 하루 중 가장 바쁘다 할 수 있는 시간대가 이 출근 준비하고 등교 준비하는 아침 시간대가 되겠죠. 그래서 목은 시작점이다. 그리고 화는요. 계절로는 여름을 나타내고 방위는 남쪽이며 색상은 붉은색, 하루 중 시간대는 오전을 나타낸다. 이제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죠. 여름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방위는 남쪽이랬어요. 동쪽에서 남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 색상은 붉은색이랬어요. 정말 붉은색, 정열의 색이죠. 그만큼 왕성한 활동을 하는 시간대다. 그리고 계절이다. 해서 붉은색이고 하루 중 시간대는 오전이라고 했어요. 오전. 그리고 다음에 토가 나옵니다. 토는 환절기라고 했어요. 근데 이 환절기는 우리 계절에는 존재하고 있진 않죠. 계절과 계절 사이에 잠시 머무르는 변화되는 시점을 알려주는 시그널 같죠. 시그널. 뭐 예를 들자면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 환절기가 있게 되는데요. 이 환절기에는 어, 집에서는 긴팔 옷에서 반팔 옷으로 어, 바꾸어 주게 되는 옷장 정리도 하게 되며 두꺼운 이불에서 얇은 이불로 교체해주는 이부자리 정리도 하게 되는, 그리고 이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약하신 분들이 감기 이런 게 좀 많이 걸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토에만 한정적으로 환절기라는 게 있는 게 아니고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과정에도 환절기가 있고요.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게 되는 과정에도 환절기가 존재를 하며, 마찬가지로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갈 때도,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갈 때도 환절기가 있더라 하는 거죠. 이 환절기는 나중에 천간하고 나서 지지를 하게 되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진술춘미라고 있습니다. 환절기에 들어간다. 각 계절 사이에 들어간다. 네. 우선은 요렇게만 알고 계세요. 그리고 다음에는 금이 나옵니다. 금. 이제 봄에서 여름으로 갔어요. 여름에서 이제 가을로 넘어가죠. 가을로 넘어가게 되니까 어, 가을은 결실의 계절이다. 그래서 방위는 서쪽이고, 서쪽, 해가 지는 방향이죠. 해가 지는 방향이라 서쪽이고, 색상은 흰색이다. 하루 중 시간대는 오후 시간대다. 오후 시간대. 음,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 마지막에 나오는 것이 수 했어요. 수, 수는 계절로는 겨울이고, 가을에서 이제 겨울로 넘어갔죠. 겨울. 그리고 방위는 북쪽이 된다. 북쪽. 색상은 검은색이 되며, 하루 중 시간대는 저녁 시간대부터 밤까지더라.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어, 빨리 제가 했는데 다 이해하시겠어요? 네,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것이 오행의 모양과 뜻이라고 했어요. 오행의 모양과 뜻. 아, 여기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역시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이 목이 되겠습니다. 목에는 곡직이라고 했어요. 곡직. 곡직이 무슨 말이냐? 음, 구불 곡자에 고들직이라 했어요. 구불 곡자에 고들직. 그래서 곡직인데 이 곡직은 목에서 찾자면 나무의 어떤 성질이 되겠죠. 음, 곧게 자라는 나무가 있는가 반면 굽거나 휘어져서 자라는 나무도 있고, 어, 사람으로 보자니 인정이 많다라고 했어요. 목은 살아있다고 했어요. 살아있는 것들끼리 살아가는 그 삶의 치열함 속에 물론 인정이 있을 수도 있겠고 몰인정할 수도 있겠죠. 살아있는 것들이 경쟁을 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음, 인정이 있는가 반면 또는 몰인정하더라. 반드시 사주가 또는 오행이 절대적인 건 없습니다. 동전의 양면성처럼 두 가지가 존재를 하게 되니 말하자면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듯이 항상 이 두 개를 같이 생각을 하고 봐야 된다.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글은 인정이 많다라고 해놨지만 또 인정이 많은가 반면 몰인정하더라 하는 그 반대적인 성향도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특징을 제가 하나 더 추가를 해서 말씀드리자면 목에는 이 나무의 성질처럼 곧고 강직한 성품을 가진 이들이 많다. 이 목은 학문적 재능이 있기 때문에 내가 나이가 들어서도 늦도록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 학문을 연구를 한다든지 아니면 남을 가르친다든지 하는 그런 쪽으로의 종사자들이 많다 하는 겁니다. 다음에 화를 보니까 염상이라고 했어요. 염상. 염상은 무슨 말이냐? 열이 위로 올라간다. 열이 위로 올라간다. 모닥불을 이렇게 피웠을 때 보면 불의 크기가 작건 떠나서 열기가 다 하늘 위로 올라가죠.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염상. 열이 위로 올라간다. 화를 가지고 있으면 명랑하다. 왜? 밝으니까. 하지만 그 반대적으로는 어두운 면도 봐야 되겠죠. 명랑하거나 우울하거나. 그리고 이 화의 또 특징을 또 얘기를 하자면 화의 이 열과 빛만큼이나 되게 열정적인 분들이 많아요. 열정적이라서 매사 적극적이시죠. 이 화 같은 경우는 형체가 없다고 했으니까 예술적 재능이 많아요. 뭐 행위예술 같은 거 있죠. 꾸미는 뭐 방송인, 예술인 그런 쪽으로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 다음에 토를 보니까 가색이라고 했어요. 가색. 가색은 심고 거둔다라는 뜻이래요. 심고 거둔다. 즉 말하자면 이거는 농사를 일컫는데 농사는 어디서 하냐? 토에서 하죠. 토 얘기입니다. 이 토의 특징이 안정적이에요. 땅이 안정적이면은 그런 게 있죠. 누구든 안주를 하게 되면서 변화되는 걸 싫어합니다. 토는 무엇이든 받아들이는 공간이랬어요. 앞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받아들이는 공간이랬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 이런 토가 있거나 많거나 하게 된다면 포용력이 대단하겠죠. 어, 포용해주는 능력이 대단하다. 그리고 사람이 안정적이기도 하지만 변화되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때로는 둔할 수도 있다. 둔할 수도 있다. 어, 다음이 이제 금이라고 나왔는데 금은 종혁이라 했어요. 종혁. 종혁은 이게 한자로 순종할 종자에 변혁 혁자라 했어요. 순종과 변혁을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금의 특징이 강하거나 부드럽거나. 그래서 이 종혁은 이 종에서 순종하거나 음, 혁은 변혁이라고 해서 순종은 약한 것. 왜? 원체 있는 그대로이기 때문에. 이 변혁은 바뀌어졌다 했기 때문에 가공이 되거나 바뀌었기 때문에 더 단단해졌다 해서 강이 될 수가 있겠죠. 이 금의 특징이 정말 강합니다. 강인해서 결단력도 좋고 추진력도 좋고 하지만 강하기 때문에 차갑죠. 냉정하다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어요. 냉정하면서도 비판적일 때가 많다. 냉정하지만서도 반대되는 성향도 생각하셔야 된댔죠. 냉정하지만서도 의리를 지킬 줄도 알더라. 아, 마지막에 나오는 것이 수라고 했어요. 수. 윤화라고 했거든요. 윤화. 젖어서 아래로 흐른다. 젖어서 아래로 흐르는 거는 물밖에 없죠. 물. 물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 그래서 이 수는요, 특징이 유연하댔어요. 유연하다. 왜? 이 물을 어디에 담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바뀐댔죠. 물은 형체가 없지만 어디에 담기느냐, 담아져 있느냐에 따라서 형태를 가늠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만큼 물은 환경에 의해서 자유자재로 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적응력이 상당히 뛰어나다. 그래서 유연하다. 그러니까 지혜롭다. 라고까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밀이 많다 했는데 수는요, 감춤이랬죠. 감추어서 차고 맑게 흐르는 게 본성이다. 그래서 비밀이 많을 수도 있다. 그럼 비밀을 지켜줄 수도 있고 아니면 비밀을 드러낼 수도 있다. 이번 시간에는 오행의 계절, 방위, 색상, 시간과 그리고 오행의 모양과 뜻에 대해서 한번 알아를 봤습니다. 갈수록 조금씩 어려워지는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리는 것 같기도 하고 합니다. 잘 들어주세요. 잘 들어주시고 이 더운 날씨에 공부를 하시는 것만큼 나중에 좋은 성과가 있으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